맞아, 장염 나도 좀 나았으면 좋겠는데 치킨을 못 먹어요. 치킨을. 뿌링클 그렇게 먹고 싶은데 내가 뿌링클에 소떡소떡 그렇게 그렇게 먹고 싶은데 먹지를 못하잖아. 진짜 먹고 싶어 죽겠다고.
치코가 대신 먹을게 흑흑.
그거 대신 먹는다고? 그게 내 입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긴 한데 그거를 내가 인정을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참 모르겠다, 그지?
참아.
참으라고. 알았어. 알았다고. 안 아플게. 참아볼게. 이제 5일 동안 죽 먹고 이제 밥을 안 먹고 그랬었으니까 이제 큰일 난 거지. 어제 저녁에 방종하고 나서 된장국에 그냥 밥 말아 먹었더니 그거부터 해가지고 이제 좀 난리 난 것 같아. 아직 그 정도는 아닌가 봐. 아, 뭐 어쩔 수 없지. 낫고 나서는 그냥 왕창 또 먹어야지 그냥. 내가 그때 아플 때도 그런 얘기 했었어. 새벽 한 3, 4시쯤에 치킨 사진 찍어서 올려가지고 나 오늘 이거 먹었다고 자랑할 거라고 막 그런 얘기 했었단 말이야. 아니 내가요? 어? 요번에 SNS에다가도 요번에 어? 너무 먹고 싶다고 하는데 막 어떤 치코들이 아주 그냥 자랑하려고 좀 맛있는 어? 스팸 덮밥 같은 거 올리고 막 어? 막 햄버거 찍어 올리고. 야, 내가 햄버거를 얼마나 먹고 싶어 하는데 빵 먹으면 안 된다고! 글루텐 때문에 진짜 먹고 싶어 죽겠단 말이야. 대신 먹는다고요? 대신 먹을 거면 뿌링클 시켜주시고요.
하는데 리코까지 먹어주려고 방금 뿌링클 시켰다.
소떡소떡에다가 거기에 떡볶이, 집에서 만든 떡볶이에다 집에서 만든 김치볶음밥에다가 마요네즈 뿌려서 계란 후라이까지 해가지고 올려주시고요. 치즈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중국집에다가 짜장면 시키고 거기에 군만두 추가해주시고 미니 탕수육이라도 시켜가지고 그거 올려주세요. 그렇게 해서 풀세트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햄버거! 나 오늘은 돼지 할게. 차라리 돼지였으면 좋겠어. 내가 장염 때문에 살이 지금 쩍쩍쩍 빠져가지고 지금 홀쭉해졌어요.
저 정도야 이게 리코인가? 라는 나쁜 말은
사람이 아주 그냥 홀쭉홀쭉이가 돼가지고. 아니 어쩐지 병원에서 몸무게를 재는데 살이 홀쭉 빠져있더라고.
어떻게 그걸 다 먹어요? 리을이응 키키으.
와, 나 진짜 죽는 줄.